늦었어. 아, 지금 점검 총공 가고 있습니다. 총공. 네, 공성 스물여덟 개 박혔고, 이거 아마 뚫릴 것 같죠? 아, 개이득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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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까? 될까 하오. 좀 뚫어줬으면 좋겠어. 이게 되면 개이득이에요. 이게 되면 오늘 모레랑 계속 순차적으로 티키타카 중이에요. 그래서 이게 되면 이쪽도 막 집에, 집에 가려고 막 난리 나거든요. 여기부터 어? 지금 우리 모래가 개처맞은 어, 투칼라로 개처맞고 있는데 여기는 들깨, 초기는 미리네 이런데 이제 드디어 정기점검이 해주고 있습니다. 정기점검이 지금 땅땅 해주고 있거든요. 제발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가자 가자 정기점검 가자. 반 죽여 죽여 죽여. 뭐 미리네 뭐 별거 있나? 그걸 쫄지 마. 그냥 박살 내 박살. 어, 박살 내면 되는 거야. 이십오 틱이면은 어, 이 새끼들은 말이야. 어, 남들은 지금 체력을 어, 삼천씩 올렸는데 쪽팔리게 어, 혼자 이천육백 올려갖고 말이야. 어? 그러면 쳐 죽어야지, 쳐 죽어야지. 어? 공성 열아홉 개. 어, 네, 좋아요. 공성 열아홉 개. 아이, 공성 열아홉 개면 안 되잖아. 뭐 하는 거야? 아니, 공성이 더 박혀야 되는데 공성이 한 번에 끝내야 되거든. 근데 너네 지금 한 방에 못 끝내는 거였어? 아니, 그, 그 일시드, 일시드 보여줘야지. 어? 빨리 한 방만, 한 방만. 나 이거 촬영 오 분 만에 끝내고 싶단 말이야. 너, 어? 어이씨, 한 방에 안 되겠네. 그래도 쌓자, 쌓자. 많이 쌓자. 지금 안 돼. 그 정도로 쌓으면 안 돼. 그 정도로 쌓으면 안 돼. 이십 개. 아니, 애 새끼들 말이야. 왜 이래 많은 거야, 방패가. 어, 미리네 뭐 일군 방패로 키우라고 육성했어? 말했어? 그러니까 말이야, 워프나 타지. 너네 씨 쫄렸냐? 워프 타게? 어? 그걸 말이라고 하는가? 쫄려갖고 씨 워프나 타고 말이야. 어? 우와, 씨, 개 틀렸다. 와, 미쳤다. 반항기 씨발 미친놈이네 이거. 아, 이거 안 되네 또. 어, 계속 열차는 계속 오는데. 아, 열차는 계속 오는데, 열차는 오는데. 근데 여기를 왜 뚫는 거야, 여기를? 여기 뚫어야 되는 건가? 아, 여기를 뚫어야 막사가 열리는 거구나. 맞지?
이거 뚫어야 막사가 있는 거구나. 아이, 뭐 하는 거야. 공성 여덟 개밖에 안 박혔잖아. 존나 빨리 온다. 미쳤다 걔네. 내가 이걸 뚫어줘야지. 어? 갑시다 갑시다. 빨리 뚫어봅시다. 뚫어버려 뚫어버려. 막 뚫어버려. 다시 열한 개. 아, 틱이 안 들어가네. 뭐 하는 거야. 빨리빨리 틱 들어가잔 말이야. 진짜 존나 멀리 갔구나. 이거 어떻게 뚫었대 근데? 언제 뚫었대 이거? 존나 깝치고 말이야. 막 여기저기 지들이 뭐 된다는 듯이요. 존나게 오니까 그런 거 아니야. 미리는 뭐 돼? 어, 씨발 워프나 타고 말이야. 어? 뭐 돼? 너네? 왜 그런 거야 사람들이 치사하게. 어? 모래? 뭐 안 되지. 모래 뭐 안 되지. 근데 우리는 그런 짓은 안 해요. 세창은 하지. 왜 근데 우리가 빌, 빌미 만든 거 아니잖아. 니네들이 만들었잖아. 아, 이럴 땐 정의가 승리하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에이, 이거 씨 못 가겠는데? 음. 아, 아까 한, 한 틱에 다 들어갔어야 되는데. 바보들이 늦어갖고 그래. 아니었으면 깝지. 동시 도착으로. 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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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봐. 왜 안 되잖아 봐. 어, 가만사성 저기서 나왔다 여기서 나왔다 진짜 지랄 나네 지랄 나. 막 씨발. 어? 홍길동이야 지가? 왔다 갔다 아주 그냥 씨발 박살 나는구만 그냥. 어? 홍길동이야 홍길동. 아니 이건 아니잖아. 못 죽였네. 아, 그래도 좋은 시도 좋아해. 어차피 이게 병력, 병력발이거든. 그러면 이때 우리가 뭘 해야 되는데. 그래, 안 되겠다. 어쨌든 이 정도면 좋았어. 공격 보여줬네. 고생하셨습니다. 일단은 산토끼 주, 주둔해 주시죠. 이 새끼 말이야 쪽팔리게. 어? 에이, 잘하셨어.